자, 이번 시간에는 인수분해 일 번 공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인수분해가 무엇이냐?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가 앞단원에서 무엇을 공부했냐면 x 더하기 y의 제곱이 있었어요. 자, x 더하기 y의 제곱을 어떻게 쓰라고 했냐면 쌤이 이렇게 이야기했죠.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이 앞에 거 뒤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제곱, 이렇게 외워서 쓰라고 했습니다. 좌변에서 우변으로 이렇게 외워서 쓰는 것을 곱셈 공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, 이 곱셈 공식을 반대로 이렇게 하면 얘가 바로 인수분해 공식이 되는 거예요. 인수분해 공식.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외워야 되냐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이 있으면 얘가 바로 x 더하기 y의 제곱이구나 라고 이렇게 외워야 됩니다. 자, 어떻게 앞에 거 제곱 그리고 이 앞에 거 뒤에 거 플러스 뒤에 거 제곱이 있으면 앞에 것과 뒤에 것을 플러스해서 제곱해주면 된다 라고 외우면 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여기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있다 라고 했을 때 앞에 것은 x고 뒤에 것은 일이죠. 그리고 가운데 이 앞에 것 뒤에 것, 여기에 곱하기 일은 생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플러스니까 여기에 플러스를 써서 제곱이라고 붙여주면 얘가 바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음, 그리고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을 때 괄호 제곱의 형태, 그리고 이 앞에 이가 있더라도 핵심은 괄호 제곱이에요. 괄호 제곱. 앞에 마이너스 삼이 있더라도 괄호 제곱이 있는 형태가 됐을 때 이런 인수분해를 완전제곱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자, 인수분해 공식 일 번 공식은 바로 인수분해를 했을 때 결과가, 결과가 완전제곱식이 되는 이런 인수분해를 인수분해 일 번 공식이라고 하는데, 이런 완전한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냐면 바로 상수항이, 상수항이 일 차항, 일 차항이 지금 A죠. 일 차항 계수 반에 이로 나눈 것에 제곱하고 같으면 그러면 완전제곱식이 됩니다. 즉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b에서 일 차항의 계수가 사인데 얘를 반으로 나누면 이가 되고 이 이를 제곱한 게 바로 b와 같으면, 즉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가 되면 얘가 x를 제곱한 게 x가 앞에 것이고 이를 제곱하면은 사가 되니까 이가 뒤에 거예요. 그러면 이 부분이 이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라고 이해가 해석이 되면 바로 x 더하기 이의 제곱이라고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을 만약에 상수항을 알고 있다면 이 상수항에 어떻게 어, 루트를 씌우고 루트를 씌우고 곱하기 이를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인 것이 바로 일 차항의 계수가 되면 얘가 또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가 우리가 외워야 되는데 어떻게 외워야 되냐면은 일 번 공식은 일 번 공식은 상수항이 상수항이 일 차항 계수 일 차항 계수 반에 이분의 일을 하면 반이죠. 제곱하고 같으면은 바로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. 아니면 자, 상수항을 알고 있을 때 상수항을 알고 있을 때 일 차항의 계수가 일 차항 계수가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상수항과 같으면 그러면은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라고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 마지막에 두 공식, 이것은 반드시 한번 써봐야 됩니다.